어, 하긴 뭐 그때 뭐 난닝구 공방할 때 뭐 그거 뭐 같이 따라오지 않았나 뭐 뭐 그때 얘기하는 거고.
예, 형님. 예, 형님. 형님, 룸사롱 갔을 때요.
음. 뭐 방송 끝나고 뭐 이렇게 뭐 형들끼리 뭐 이렇게 뭐 자리할 수 있는 거 아이가 뭐 임마.
예, 형님. 형이 이 차 올라갔을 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?
그때 닝구 뭐 했나?
닝구 형은 집에 갔고, 형님 뭐 이 차 올라갔지요?
이 새끼 거짓말 치네.
<laughs> 지코 눈 돌아갔네.
응?
<laughs>
아니지 아니지. 아, 나 이 새끼 안 되겠다. 와! 아, 아니야 아니야, 이 새끼 폭로하네.
아, 여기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장난, 장난, 장난.
아, 아니야, 아니, 나, 놔, 놔!
아, 여기, 여기. 아, 여러분, 장난, 장난.
놔!
장난, 장난, 장난. 장난입니다, 여러분들. 진짜 장난이에요, 진짜. 여러분, 저 드립 친 거예요. 어우, 진짜, 진짜 장난입니다, 여러분들.
네, 좀, 뭐, 동생이 좀 약간 방송가네. 여러분들 좀, 어, 어, 좀 드림 욕심 내려고, 예, 좀 그런 거니까, 예, 좀 이해들 해주세요.
예, 여러분들. 예.
예.
진짜 그게 드립일까?
아, 나 그럼 이 새끼나 이거, 너 그때 뭐 했나 얘기해야겠네. 어? 아, 그래. 그럼 우리 진짜 어, 솔직히 얘기하자.
응?
어차피 한참 지난 얘기니까. 어?
형님, 장난인데, 형님.
어, 어, 아, 아, 나, 난닝구 전화 왔네.
왜 이렇게. 형님, 지금, 아니, 형님.
예.
어, <laughs> 아니, 아니. 아니, 잠깐만, 장난인데.
어, 야, 닝, 어, 닝구야.
아, 친구야.
어.
지금 뭐, 저 부산에 있어.
어, 뭐, 뭐, 잠깐, 뭐, 부산, 뭐, 이렇게 뭐, 바람 좀 쐬러 왔구마이. 음.
아니, 뭐, 아니, 그래가지고 분위기 좋대 보니까.
아니, 근데 자꾸 동지가 오늘 동생이 좀 술이 취했나.
아, 그래? 그런가 봐.
아니, 뭐, 우리 뭐, 예전에 뭐, 이렇게 뭐, 공방 끝나고 뭐, 이렇게 뭐, 어? 뭐, 약간 룸 간 얘기를 하고 그러네.
내가 언제 갔어? 니 혼자 갔잖아. 니 혼자 갔잖아, 저쪽 좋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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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근데, 어, 오늘 뭐, 동, 아니, 저, 약간 동지, 뭐예요, 동생이 좀, 어, 좀 파이팅이 많이 넘치네.
그래, 아침에 왔잖아. 아, 혼자 갔나 봐.
어, 어, 그래, 그래. 음.
예, 형님, 동집니다, 형님. 예, 형님.
거기야. 서바나마, 형 왼팔 아이가.
예, 맞습니다, 형님.
뭐 옛날 지코 알잖아. 니 저번에
아유, 그렇죠, 형님. 뭐, 언제적 옛날 커맨더 지코입니까, 형님. 난닝구 시대 아닙니까? <laughs>
니한테 일 등 형 누구?
아이고, 난닝구 아닙니까, 형님? <laughs>
지코 요 또 오랜만에 왔는데 좀 니가 옆에서 신경 좀 많이 써주고 해라.
예, 형님, 알겠습니다, 형님.
그래, 니가 알아서 좀 잘 좀 저 좋은 데도 좀 보내주고. 어이?
예, 형님, 근데 지금 지코 형님 표정이 많이 안 좋, 제가 지금 장난친 건데, 지코 형님이 진짜 지금 표정이, 형님께서,
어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음.
여자 부르면 돼. 표정 안 좋을 때 여자 부르면 돼.
아, 여자 불러라고, 형님.
어, 여자 불러.
아, 일단 알겠습니다, 형님. 형님, 전화 바꿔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 그래.
형님, 지코 형님.
음. 어, 닝구야. 어?
어, 끊어버려.
어, 또 마음에 있는 소리 한마디 하려는데 딱 끊어버리네. 아.